근데 사실 이제 94년부터 내가 이제 주짓수를 가르쳤어. 체육관 프로그램으로. 자기가 이제 우리나라 최초라고 이제 주장하는 사람이 있지.
야, 이거 국과수에 의뢰해라.
내 제자들 중에서는 솔직히 가장 실력이 좋았던 제자야. 동현이보다도 더 가능성은 있었다 봤었거든.
아, 동현이보다요.
난 주짓수가 내가 94년도부터 가르쳤어, 한국에서. 도장에서. 내가 주짓수를 처음 접했던 게 87년도 인천으로 부평 쪽으로 이사를 갔었다고.
어,
외국으로 사범으로 나가게 돼 있었어. 독일 쪽으로. 근데 태권도 사범 이렇게 사범으로 운동을 계속 해야 되니까 찾게 돼 도장을 찾아 들어갔는데 그분을 통해서 이제 주짓수를 처음 접했는데 그분은 사실은 합기도만 가르쳤던 거 도장이. 우리는 주짓수가 전혀 없으니까. 박규재 분이라 우리 사부님인데 이렇게 이제 브라질에서 상을 이렇게 훈장을 이렇게 많이 받았어.
와.
박규재라는 분이 브라질의 합기도 회장까지 하셨거든, 전체. 근데 너무 이제 한국이 그리워가지고 이민을 갔다가 이제 한국을 들어온 거지. 내 같은 케이스는 그런 케이스지. 사실은 우리 좀 족보가 참 이상했었어. 주짓수 족보가. 그러니까 스승님이 이제 주짓수 정토로 배운 건 아니었잖아. 근데 제자의 또 아들한테 주짓수를 배우니까 족보가 진짜 이상한 거야, 이게. 이 족보를 내세우기가. 그래서 그분한테 내가 이제 사실 삼보 기초와 주짓수 깊이를 못 배웠어. 사실 기초만 배웠어. 그분도 깊이 한 게 아니니까. 근데 이제 이런 기술이 있더라고 하는데 <laughs> 안 봐. 좋고 막 이거 또 삼보 기술도 나는 외국에서 계속 잡지나 이 자료를 막 계속 수입해서 봤거든. 93년도에 UFC가 벌어지는 거를 접한 거야, 소식을. 형님한테 부탁을 해가지고, 형님이 선원이었거든. 형님이 이제 그 테이프를 구해온 거야. UFC.
빨간 테이프는 아니죠.
UFC 테이프. 그게 이제 구해왔는데 2회 테이프. 그레이시, 호이스 그레이시가 이제 UFC 2회에서
아, 알죠. 그때는 테이프로 나왔어요.
그렇지.
UFC.
그래서 그때 93년도에 그거를 이제 구입해서 보면서 가만 보니까 이제 사부님한테 솔직히 들었던 주짓수가 그 주짓수인 거라. 그 당시는 진짜 열악했었다고. 기술 같은 걸 접하기가 너무 어려웠고 틈만 나면 테이프를 수입해서 공부를 하고 깊이 있게 파야 되니까 그렇게 굉장히 어렵게 공부를 했었어. 근데 사실 이제 94년부터 내가 이제 주짓수를 가르쳤어. 체육관 프로그램으로. UFC를 보면서 그 스타일의 운동을 가르치던 거야. 그 당시는 막 발로 밟기도 하고 그랬잖아. 사실 안에는 완전 발리투도 방식이야. 그러니까 주짓수도 그냥 하나의 종목이었던 거야, 나한테는.
그죠. 그 안에 들어가 있는 그냥.
주짓수, 그 다음에 삼보도 완전 발리투도 식으로 <laughs> 그냥 어설프게 시작한 거지, 94년부터. 이게 증거야.
이게 우리나라 최초 주짓수 벽보야. <laughs> 여기에 이제 발리투도 써 있지만 그레이시 유술. 체육관 선전하기 위해서 만든 거야. 이게 99년도 만들었구나. 동네에 쫙 붙었는데 전화 한 통이 없는 거야. <laughs> 아는 놈이 없으니까.
그렇죠. 이 존재. 얘네 왜 붙어가지고 지금 뭐 하는 거야, 막. 발리투도란 게 뭐냐면, 동생, 이게 종합격투기에 말하자면 브라질 말로 발리투도, 뭐든지 허용한다는 격투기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원조의 UFC에.
맞아. 이게 엘리오 그레이시.
봐봐, 저기 계시네.
요게 2002년도에 찍었던 거지. 엘리오 그레이시가 인정을 해줘가지고,
UFC를 정말 같이 이게 주짓수를 보급한 거지.
그레이시 주술 뭐 거의 뭐 창시자라 보고 있지. 현대판 창시자지, 이 사람이.
그 아들들이 회장이잖아요.
그렇지. 조카 뭐 이런 애들 다.
주짓수 연맹 다 회장으로 하고 있고.
그래서 이제 이거를 보고 누가 찾아왔었냐. 자기가 이제 우리나라 최초라고 이제 주장하는 사람이 있지. 이제 그 사람이 왔었어. 이걸 보고 놀래가지고, <laughs> 이거 놀래가지고 이걸 보고 왔었어.
예.
체육관을 찾아왔었어. 아니, 한국에도 이 주짓수를 가리키는 데가 있냐. 놀란 거야. 자기는 이제 유학생이다. 어떤 동아리를 만들러 간다. 일주일에 한 두 번 정도를 같이 좀 이렇게 시간을 할애해서 할 수가 있냐. 전화번호를 이름과 남겨놓고
이건 좀 가릴게요.
전화번호만 나오면 되지. 자, 이 전화번호는 자기 글씨지. 근데 여기 뭐 언제 거야? 2000년이잖아.
야, 이거 국과수에 의뢰해라. 아마 회장님도 전 그래요. 요즘에 주짓수 체육관이 정말 태권도장처럼 많아졌잖아요.
많아졌지. 예.
심지어 제가 사는 동네, 제가 했던 체육관 앞에도 예전에 제가 띠를 줬던 <laughs> 말하자면 그 연습하던 친구들이 저 앞에서 막 경쟁을 하는 거예요.
<laughs> 그렇지.
그 마음을 저보다 더 느끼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뭐 그냥 기분이 어떠세요?
그렇지.
이건 뭐 딱히 뭐.
사실 지금은 내보다 다 잘하는 것 같아.
<laughs> 많이, 많이 해탈하신 것 같은데.
<laughs> 아니야, 아니. 지금 솔직히 말해서 내가 지금 많이 배우지, 반대로.
막 억울하실 것 같다 이 말을 할 것 같은데.
아니, 근데 나는 사실 박수를 쳐주고 싶어.
어쨌든 정심관에서 주짓수를 배운 사람들이 정말 많았어. 어떻게 보면 지금 다 대성했잖아요.
그렇지, 다 수장됐지.
예, 기억에 남는 선수들 있어요?
우리 이제 재석이, 얘는 이제 중학교 3학년 때부터 운동을 했는데 되게 내성적인 애였어. 실력이 내가 봤을 때는 내 제자들 중에서는 솔직히 가장 실력이 좋았던 제자야. 동현이보다도 더 가능성은 있었다 봤었거든. 난 무대 체질은 좀 아닌 거야.
동현이보다요. 네.
링에 딱 올라가면 긴장을 과도하게 하는 성격이 내성적이다 보니까.
성격도 중요하더라고요. 실전에서는 좀.
동현이 같은 경우는 좀 심장이 크다 할까? 자기 기술을 한 100% 발휘하는 링에 올라가면. 근데 재석이는 실력을 한 50%, 60%밖에 발휘는 못하는. 그게 너무 안타까웠어. 좀 많이 때렸지, 솔직히. 어릴 때 사실 좀 많이 때렸지.
잘 살고 있어요. 이거 진짜.
오!